사연보살 백한 번째 이야기. 그때는 몰랐던 상처, 시간이 지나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연보살입니다. 오늘은 한참이 지난 후에야 그 일이 상처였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때는 아무렇지 않은 줄 알았는데 문득 어떤 말이나 장면이 떠올라 가슴이 먹먹해진 날. 우리 마음은 어떤 말을 듣고 싶을까요?
오늘의 사연, 지은 씨는 늘 스스로를 무던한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지은 씨에게
넌 참 둔해. 예민하게 굴면 피곤하잖아.
같은 말을 아무렇지 않게 던지곤 했죠. 지은 씨는 그런 말에 상처받는 게 오히려 더 유난스럽고 수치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툭툭 털어버리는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보게 된 드라마 속 장면 하나가 지은 씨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주인공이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쏟아내며
그땐 몰랐어요. 그게 아픔인 줄도 몰랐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지은 씨의 눈에서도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제야 알게 된 겁니다. 늘 괜찮았던 게 아니었다는 것을. 마음 깊숙한 곳에 상처들을 조용히 묻어두고 있었다는 것을요. 어릴 적 부모님의 무심한 말투나 친구들의 가벼운 농담이 사실은 자신에게 아픔을 주었다는 것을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깨달은 겁니다. 상처는 항상 그 순간에 아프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마음속에 머물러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불쑥 고개를 내밉니다.
아, 그때 나 정말 힘들었구나.
라고 스스로에게 조심스럽게 속삭이게 되는 순간이 오죠. 이제 지은 씨는 달라지기로 했습니다. 웃으며 넘기던 예전과는 달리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 말에 좀 속상했어. 그때 내 기분이 별로였어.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연습을요. 처음에는 떨리고 상대가 자신을 이상하게 볼까 두렵기도 했지만 이제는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괜찮은 척했던 지난날의 자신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이제는 솔직하게 아프고 솔직하게 행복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오늘의 교훈. 상처는 그때 몰랐다고 해서 없던 게 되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라도 그 아픔을 인정해준 것이 진짜 치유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사연보살은 그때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게 된 당신의 조용한 아픔을 깊이 위로합니다. 사연보살이 그 마음의 울림을 끝까지 기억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